우리 토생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몇 대 몇입니까?
5대 3.
네, 5대 3. 신왕이에요. 화극금 하는데 병화가 관이죠. 신왕 관왕사주입니다. 그러면 이게 대표적으로 유병유약이. 그러면 겨울철에는 금하고 수가 흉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저희들 꼭 생각하실 것이 있어요. 신왕관왕이라든지 신왕제왕이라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병이 됐다는 얘기, 안 됐다는 얘기? 이게 병이 안 됐다는 얘기라고요. 그래서 내가 강했을 때 관왕이라는 얘기가 나온다고요. 왜 그런 거 아니? 이 신금이 겨울철에 가장 좋아하는 오행이 뭐래요? 병화잖아요. 축월의 병화, 좌우에 딱 신금을 보호하고 있어요. 따뜻하게 해주고 있다고요. 좌우에서. 근데 여기는 5까지 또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무엇이 그렇게 좋아라고 할게요? 신금 자체는 좋아요. 아니, 내가 지금 따뜻해요. 겨울철에. 그 보석이 바짝바짝 빛나요. 이거 빛나고 있어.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좋아라 하는 것이 있어요. 뭐가 그렇게 좋아라 그래요? 무엇이 그렇게 좋아요? 아니, 신금의 을목이. 그러면 이 미중의 을목이 뭐가 된 거예요, 이게? 이게 활기를 얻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어떤 역할을 해요? 약초의 역할을 해요. 굉장히 귀한 약초입니다, 이게요. 이렇게 됐을 때가. 그러면 약초도 이제 말하자면 산삼도 있고 영지도 있고 인삼도 있고 작약이라든지 뭐 많잖아요. 그게 근채리도 된다고요. 그럼 이거 자체가 돈 돼요, 안 돼요? 이거 자체가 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돈 걱정이 없는 사주예요. 그래서 아까 신미일주의 특징이 뭐라 그랬죠? 좋으만 되면 돈 걱정 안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해명의 목곡도 되지만 이게 을목 자체가 있고, 그래서 금수가 흉이면은 토는 이게 병이 되는 거죠. 그런데 습토가 병이에요? 건토가 병이에요? 습토가 병이라고. 건토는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게 목이 길신이 된다고요. 그러면 이게 병화가 조용신이요. 요 짝에 이렇게 화극금을 이렇게 해주니까 이게 약신의 역할도 하는 거라고요. 그러면은 일간이 신축이 아니지만 이건 휜소죠. 종교에서 불교 쪽하고 관심이 있어요?
쪽에는 괜찮습니다.
아, 여전히 관심 있고 다니고요? 어쩔 수 없겠죠. 신축이 흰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게 여기서는 배우자궁 이야기가 나중에 한번 딱 나오는데 같이 여행 다니고 한 거 혹시 남편분 하시는 일이 뭐였었나요?
교사입니다.
아, 같은 교사요?
네.
이 세상에 부부 교사처럼요. 멋진 분들 없습니다.
활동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아, 여기는 좀 특이하다. 취미도 갖고. 근데 저는 방학 기간이 같이 있다는 거. 그래서 같이 부부가 무슨 일을 손잡고 여행도 다니고 해외여행도 같이 가고. 부부 교사이면은요, 같이 생명체를 기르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이게 의식이 같잖아요. 그래서 나쁜 분들이 없어요. 그렇게 하고 그 봉급이면은 남보다도 일찍 가장 먼저 제 친구들 보면은 부부교사가 가장 먼저 집 사더라고요. 그래서 남보다도 집 일찍 샀죠. <laughs> 배우자궁도 그렇게 좋으신 분이라, 이 배우자가. 그래서 저희 오남매 중 셋째인데 중간에 태어나서 굉장히 멋져요. 또 하나가 아버지는 농사 지으면서 유학자라. 말하자면 올곧은 선비고 어머니가 포목점이에요. 경제적 여유 있어요, 없어요? 옛날에 포목점 하면 돈 있었습니다. 조상궁이 그렇게 좋았다. 할머니 것을 물려받아. 이거 조상궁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내가 클 때 아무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여기 적어내신 거 보면 초중고 다닐 때 아주 유복하게 그렇게 이제 자라고 크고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삶을 살으셨대요. 이게 초중고에서 학업 우수했고, 이게 반짝반짝 빛나니까 병화 봐가지고, 두뇌 명석하고 공부 잘하고 교육대학 가가지고 병인 때 좋았었네요. 조용신하고 약신하고 들어왔네요. 교육대학 가서 결혼해가지고 아들 둘 이제 낳고서, 이게 제가 재밌는 게 배드민턴 운동도 하고 서예도 하고 사군자도 하고, 경제적 여유가 있으니까 이 나이 때 골프도 치고, 그런데 요리도 하고 의상 디자인 쪽에도 관심이 깊었네요. 그렇게 하다가 사이버대 가서 디자인과도 나오고 상담 쪽에도 공부하셨어요? 아이고야. 그러면 이쪽에 의상 디자인 한 것하고 이것하고 또 맞물리네요. 48세 때 수술 받았다고 하는데 무슨 수술 받았어요? 위가 좀 안 좋았었어요. 요거는 여전히 있어요. 요것이 자궁이라고 생각하세요. 위경락이거든요, 자궁이. 자, 정유 때 또 교육대학원을 갔어. 왜 그렇게 공부하려고 그렇게 했었대요? 그렇죠. 인성이 좋으니까요, 겨울철.
이게 참 여기 화극금에서 이게 요거 자체는 관인데 요 토가 좋지 않았나. 다음에 테니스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운동이요. 배드민턴, 골프, 테니스 운동도 여전히 하시고, 갑진년에 명퇴를 했는데요. 명퇴한 이유가 참 부모님 봉양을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사이버대 동양학과를 또 가가지고 저희한테 왔거든요. 효명작명을 58세 때 온 거라. 그 효명작명 와가지고 주역 공부하고 한자 공부하고 지금 저 여기서 명리 공부하고 그러면 소원 풀으시는 거네요. 그렇게 하고 지금도 그림 그리고 운동하고 부부 동반 여행을 즐겨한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구나. 좋습니다. 을사년에 금년이잖아요. 기간제 교사로 나가기도 하고, 일할 때는 섬세하고 아주 꼼꼼하고 심사숙고하고, 이 신금이 특징이죠. 카리스마 있다는 건 내가 듣고서 과연 카리스마가 어떤 쪽에서 표현이 되나? <laughs> 추진력 있고 아이디어 있고 손재주 있고, 평상시에는 자존심 강하고 활발하고 여유 있고 조금 헐렁헐렁한 기분도 드는데 차분하고 예민하더라. 여기 저희들 뭐를 넣어야 될까? 무토를 넣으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잘못하면 이게 묻힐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무토 놓기가 좀 겁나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니, 이 무술 때 21살에서부터 한 30살까지 좀 어렵지 않았었나. 지금 여기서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래도 마음에 갈등이 있던 구조가 시기가 이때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 건토라서 좋은 건데 잘못하면은 이게 토다금매 현상이 일어나요. 병화 생각하신 분은 그래도 내가 인정해요. 또 없어요? 예, 신금이요. 왜 그런 거 아니? 이게 극을 다 가는 게 아니라 반짝반짝 빛나서 좋은 거죠. 그런데 이게 내가 토생금 돼가지고 실질적으로 왕한데 미중의 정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미중의 정화도 있고 그래가지고 내가 조금 더 강해졌으면 좋겠다. 그런데 여기요, 병화 넣으신 분은 그래도 병화는 가능성이 좀 있는데 요게 동의가 안 되면은요, 병화 쪽으로요.
음.
6대2 사주, 태왕사주죠? 이 사주 한말로 금수쌍청이. 우리 금수쌍청의 대표적인 것이 수가 이거로 보면 금생수에서 이게 상관이잖아요. 저 금수상관인데 이게 금수쌍청이라고요. 이게 상관으로서 이렇게 임수하고 신금하고 같이 만나서 금생수 되면 첫째 뭐라고요? 머리가 빼어나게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뇌 명석해요. 우리가 금수쌍청하면 두뇌가 명석하고요. 언행이 참 바르고 좋아요. 그 다음에 언변이 좋다 그랬어요. 미남 미인이 그렇게 많다 그랬어요. 창의력이 좋고 금수상관이니까 아이디어도 굉장히 그 다음에 직관력이 있어요. 수가 많으니까. 이게 영성이 발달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금수가 쌍청이면은 우리가 수가 너무 많으니까 무술미 건토로 막아주는 게 좋다 그랬죠? 그 다음에 조후가 돼야 되니까 병화 조후라 그랬어요. 자, 이게 금수쌍청돼서 이게 있어요. 미중의 정화가 있어가지고 진중의 을목도 있어요. 그 신월이라. 자, 그러면은 여기 어떻게 들어가야 돼? 병화요. 여기요. 무토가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목이 약신인데 목이 들어가는 게 더 좋을라나? 이게 미가 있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지금. 무술미 중에서 여기 미가 있다고요, 약신이. 그러니까 저는 여기다가 무토보다도 목이 하나 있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여기서 초중고 다닐 때 굉장히 머리가 좋아가지고 고등학교 다닐 때 장학금을 받았대요. 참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 장학금을 너희 집은 그래도 살기 웬만하니까 남한테 양보하는 게 어때요? 아마 담임이 물었던 모양이요. 그러니까 이 딸내미가 아니요, 우리 집이 그 집보다도 더 어려워요. 저를 주세요. <laughs> 그래서 어릴 때 피아노도 서울시립대를 특차로 갔다고 그랬는데 회사 4년차 아니고 곧바로 퇴사를 했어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거기를 차고 들어와 가지고 대표를 한 거라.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성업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깊은 인간관계를 믿어가지고 한 번 왔던 손님들은 입소문을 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오는 거라. 신뢰를 믿고서 이게 단골이 그렇게 많다네요. 그래서 카리스마도 있고 리더의 자질도 있고 이게 신금이 그 역할을 그대로 다 한다라고요. 그래서 섬세하고 예민하고 일처리 깔끔하고 그게 어느 정도 깔끔한 거 아니요. 설거지를 하면은 그릇 하나라도 숟가락 하나라도 이게 옆으로 가 있으면 안 된다. 다란하게 그 열병식 하는 것처럼 이렇게 문서 정리, 그 많은 문서가 나열돼 있는 게요, 일목요연해야지 이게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안 된다네. 서류철도 그렇고. 근데 정이 그렇게 많은 땅, 굉장히 살가운 딸이라. 그러면서 집안 대소사를 전부 다 이 딸내미가 해결한대요. 이게 어렵죠? 쌓여 있어요. 그러면 누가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부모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딸내미가 아버지가 함부로 못한대요, 이 딸내미한테. 그 엄마도 이 딸내미를 굉장히 좀 어려워한대. 왜 그런 거 아니? 이 어머님 이야기가 어릴 때 남의 집 아기를 좀 봐줬대요. 이 아이 클 때. 그래서 남의 집 아기를 봐주는 거니까 그 아이를 많이 이뻐했겠죠. 그러니까 내 아이는 조금 이게 뒤로 처진 그런 미안함이 지금도 여전히 마음에 안고 있다네. 예. 그래가지고 실은 목을 넣은 또 하나의 이유가요. 앞으로 지지라도 이런 목이 오면은 이 목이 다치지 말고 신금신금에 다치지 말고 왕하면은 조금 더 낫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이게 멋쟁입니다. 술을 자꾸 넣고 싶은 생각 지금도 들어요. 왜 그러는 거 아니? 아, 지금 46세인데 앞으로 오잖아요. 그런데 이 바탕이 물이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아유, 물 많아요. 아, 임진하면 물창군데. 신약입니까? 신왕입니까? 네, 토월에서 토생금이 잘 된다고요. 내가 신왕사주인데 목이 여기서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하는 거라고요. 이게 금극목해서 신왕 제왕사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유병유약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축월이니까 금과 수가 지금 흉신이에요. 그러면 습토가 병입니다. 화기를 빨아들이고 금을 더 키워주는 거니까. 그러면 목이 약신이 병화 조용신이죠.
조용신이면서 이렇게 화극금을 해줘서 금을 반짝반짝하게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게 겨울철에 병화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조후가 돼 있는 거죠. 그럼 미중의 을목이 뭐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잘 커요.
약초, 구근류, 근채류, 곡식, 그 해묘미 목국. 그래서 돈 걱정하지 않아. 그러면은 이때 학교를 다녔는데 계해가 굉장히 큰 물인데 해가 해묘미 목국된다고요. 근데 이 해묘미 목국되는 것은 별 문제가 없는데 천간에 계수가 들어와 가지고 이 병화가 이게 가린 것이 좀 고통이 따랐을 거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보자고요. 내 가족에서 아들 있고 부인 있고, 여기 아내궁이 굉장히 좋은데, 자, 부인 건강이 어떠세요? 괜찮죠? 네. 그 토목공학과를 나오고 원자력 발전소 구조물 설계, 이거 굉장히 이게 구조물 설계한다는 것이 특수 직종이죠. 그래서 현재도 중소기업에서 자문역을 맡는데 늦게까지 이게 굉장히 좋은 구조고, 사오미 운이 축월에 사오미 운 가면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요. 뭐해서 이렇게 좋을라나? 지금 미래운에 들어와도 좋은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으네요. 예, 본인이 쓰기를 참 예민하다. 이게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다쳐요, 안 다쳐요?
아무래도 까끄럽죠.
지금 신금이 을목을 다치려고 대들을까요? 아니면은 병화하고 짝짝꿍 하려고 그러나? 그렇게 병화하고 놀기 바쁜데 왜 내가 굳이 을목을 자르려고 하느냐고요. 안 그러죠. 신금이 병화를 보면 따뜻하니까 이게 양음이 서로 음양이 만나가지고 병신 합수 생각하지 마세요. 나는 너 좋아. 그래, 나도 너 좋아. 그러고 서로 쳐다보고 좋아하고 있는 건데 을목이 아무렇지도 않다고요. 이게 을묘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건 정신이고 이건 실천이고 이게 재주꾼이라. 본인이 손재주가 있다고 하는 거 혹시나 인정하세요? 그런데 내 예민했던 성격이 나이가 들면서 점차 순화가 되고 있어. 그럼 언제서부터 그렇게 순화가 된다는 생각인가요?
50대 후반부터. 그러네, 50대 후반부터. <laughs> 그때까지는 전에는 굉장히 모났겠죠. <laughs> 그러면 명리는 언제서부터 관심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예의 준수를 하는데, 예의 범절을 굉장히 준수를 하는데, 불의를 보면은, 불의한 행동하면은 나는 그 사람하고 의제를 해버려. <laughs> 이거 대단한 거예요. <laughs> 항상 약자 편에 서기를 좋아하고, 가족을 굉장히 우선시하는, 예, 가정이 최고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사회에 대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런 사람들도 그래야 이게 사회가 굴러가더라고요. 추위에 참 민감하고 감기 쪽으로 호흡기 쪽으로 약하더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추벌이기 때문에. 발목 수술을 3차례인가 했는 거로 내가 기억되는데 같은 쪽입니까? 다른 쪽입니까? 이게 꼭 약한 쪽이 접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축농증이 있고 요통 여전히 이것은 수반을 하더라. 위에 병화요, 아래 병화요? 아래 병화라 해야지. 위는 당연히 저기 지금도 의식주 걱정은 없으시죠? 의식주 걱정 없으니까 여기 나오죠. <laughs> 아까 신미일주의 특징이라 그랬어요, 그게요. 정말입니다. 이거 앞으로 잘 보세요, 신미일주요. 신미일주 좋으만 되면은요, 먹고 사는 건 아무 문제 없는 사람들이. 늦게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또 병화가 또 오잖아요. 병진.